부자와 초보의 전혀 다른 접근법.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닌 이유. 많은 사람들이 창업이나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찾는 게 뭘까요? 바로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정작 아이템보다 전혀 다른 것부터 봅니다. 왜일까요? 초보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아이템만 있으면 대박 날 거야. 아이템 하나에 모든 운명을 걸어버리죠. 그러다 경쟁자가 나오면 무너지고 유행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반대로 부자는 아이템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구조와 시스템을 먼저 봅니다. 이 아이템이 아니어도 돈이 들어올 수 있을까? 내가 없어도 굴러가는 구조인가? 부자에게 아이템은 단순한 부품일 뿐입니다. 전체를 움직이는 엔진, 즉 구조와 시스템이 핵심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초보는 카페를 차리며 특별한 메뉴에만 올인합니다. 하지만 부자는 입지, 운영 방식, 브랜드화, 그리고 확장 가능성을 봅니다. 초보는 온라인 쇼핑몰을 열며 팔릴 제품만 찾습니다. 하지만 부자는 트래픽을 어떻게 확보할지, 전환율은 어떻게 올릴지, 재구매 시스템은 어떻게 만들지를 고민하죠. 아이템은 쉽게 복제되지만 시스템은 쉽게 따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와 초보의 차이는 단순합니다. 초보는 아이템을 찾고 부자는 구조를 만듭니다. 아이템은 유행을 타지만 구조는 오래갑니다. 결국 부자가 되는 길은 무슨 아이템을 할까? 가 아니라 어떤 구조를 만들까? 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아이템만 찾고 있나요? 아니면 구조를 만들고 있나요? 생각이 바뀌면 결과도 달라집니다.